서울에는 동, 지방에는 읍이나 면이라는 지명이 많죠. 그런데 이 차이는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행정 단위의 구분입니다. 먼저 동은 도시지역, 즉 인구가 밀집된 도심 행정구역이에요. 예를 들어 서울, 부산, 대구 같은 광역시에는 전부 동 형태죠. 행정 서비스나 상업시설이 집중된 도시형 구역이라고 보면 됩니다. 반면 읍은 도시보다는 작지만 도심 기능을 가진 지역 중심지입니다. 보통 인구 2만 명 이상이면 읍으로 승격할 수 있어요. 군청이 위치하거나 주변 농촌의 중심 역할을 하는 곳이 많죠. 그리고 면은 그보다 더 인구가 적고 농촌이나 산간 지역 중심의 행정 단위예요. 면 단위에는 주민센터 대신 면사무소가 있고 생활권이 넓지만 인구 밀도는 낮습니다. 요약하면 동도시, 읍 소도시, 면 농촌 중심지. 즉 이름 하나에도 그 지역의 규모와 성격이 숨어 있는 거죠. 짧은 잡지식이지만 다음에 주소를 볼 때 동인지 면인지 한번 눈여겨보세요. 좋아요, 구독, 저장 부탁드립니다.